내란죄가 도대체 뭔지부터 따져야 됩니다. 형법 제87조에 의하면 내란죄가 구성되기 위해서는 먼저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 목적은 국토 참절 또는 국헌문란을 내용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국토 참절이란 말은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주권 행사를 배제하고 불법적 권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쿠데타 등을 통해 불법적으로 정권을 찬탈하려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윤 대통령이 시도한 것이 첫째 쿠데타냐, 둘째 불법적으로 정권을 찬탈한 거냐. 윤 대통령이 현 대통령이에요. 정권 찬탈 아니에요. 위법적으로 국회 병력 280명, 선관위의 병력 300명을 동원해서 부정선거를 제대로 파헤치기 위해서 계엄 선포를 한 것이 국헌문란입니까? 국헌문란은 이렇게 형법 87조에서 정의를 또 하고 있습니다. 헌법 또는 법률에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거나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해 전복하거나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헌법 또는 기능을 소멸시켰습니까? 아니에요.